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일요일 이십일 시 사십삼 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말의 마지막 날이고 마무리를 하는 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무리하시면서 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댓글로 힘이라고 한 글자씩만 남겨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남겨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삼천당제약이 계약을 한 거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Fresenius와 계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Fresenius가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자, 직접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자, 우선은 이십삼 년 기준입니다. 글로벌 재무 현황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은 한화로 육십조 원에 달하는 어, 빅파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으로는 한화로 육조 오천억을 달하는 육십조의 매출에 육 점 오조 원에 대한 영업이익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순이익으로는 이 점 이조 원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세계적인 매출 순위에서는 상위 이십 이십 위를 차지를 하면서 이십 위를 차지하면서, 어, 독일 기업 중에서는 바이엘 그리고 머크 등과 함께 주요 제약사로 꼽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오십여 개국에 진출을 해 있고, 어, 인프라가 가지고 있는 부분은 어마무시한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우선은요, 지금 매출의 오십 퍼센트가 차지하는 Fresenius 같은 경우에는 투석 치료로 지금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 대해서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뭐 오십 퍼센트면요, 육십조 원에 대해서 삼십조 원을 가지고 있는, 어, 굉장히 큰 회사다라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병원 운영은 지금 많이 하고 있지만 전 상, 전 세계에 어, 삼천칠백오십 개에 대해서 병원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미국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 가지고 있는, 어, 병원들, hospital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보유를 하고 있죠. 제가 안 그래도 이렇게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병원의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천당제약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유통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미국 쪽에 나가 있는 뭐 분-, 잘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오히려 이러한, 어, 병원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처방에 대한 부분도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뭐 한국에도 Fresenius 메디컬 케어는 어, 한국 지사도 있습니다. 네, 한국 지사도 있기 때문에 어, 좀 기대를 걸어 볼 만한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 매출에 대한 성장률의 전망성은요, 제가 찾아보니까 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헬스케어에 대해서 고령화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강력한 입지를 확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해서 이 독점 계약, 독점 판매 예정에 대한 부분이 어, 진행이 된 부분인지라 당연하게 긍정적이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지금 전부 다 Fresenius에 대해서 삼천당제약을 거론을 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해볼 만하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천당제약이 좋은 소식이 나온 건 맞아요. 하지만 최근 시장에서 조금 생각을 해보면요. 어, 물론 점상을 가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갭상승을 해서 바로 꽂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보유자분들의 한해서가 아니라면은 어, 사실 조정세가 한 번쯤은 나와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국내 증시는요, 좋은 소식, 그러니까 호재가 나오면요, 호재가 나오면은 이제 셀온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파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하지만은 유한양행도 마찬가지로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을, 최종 승인을 받고 나서 상승세를 보였다가 다시금 하락세를 보였다고 다시 상승을 보였다. 유한양행이 제가 아는 기억으로는요, 지금 이 구간일 겁니다. 이 구간. 이 구간. 네, 여기 팔월 이십일일 날 승인을 받았다가 어, 상승폭을 모두 반납하고 나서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 어, 삼천당제약도 이러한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고려를 해볼 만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삼천당제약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어, 굳이 무리할 필요 없이 뭐 따라 붙거나 이러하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신규 포트폴리오가 내가 구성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조정 이후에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십이만 원 선까지는 한번 조정이 오지 않을까. 만약에 십사만 원 이 사이에서 주가가 시작이 되고 나서 윗꼬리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십이만 원 선은 우리가 고려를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위로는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어, 충분하게 가질 수 있는 가격이고, 아일리아 시밀러로 인해서 우리가 미국 계약을 통해서 이십팔 년도에는 어떤 부분? 영업이익 육, 사천억 이상, 사천억 이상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 왔기 때문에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재무를 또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재무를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어, 삼천당제약은 그 흑자를 이번에 적자를 본 것으로 알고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번 연도 대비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사천억 원에 대한 어, 매출이 아니라 영업이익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현재가 대비해서 사천억이면은 백억 수준이었는데 사십 배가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사천억에 대해서 사천억에 대해서 우리가 멀티플을 구해보게 되면은, 어, 사조에 대한 부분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만약에 멀티플 이십을 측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팔조에 대한 부분이 생각이 든다. 그러면은 사조라고 한다면요, 현재 시가총액이 이 점 칠조이기 때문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줘야 되는 게 맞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주가를 구해보면은 십팔만 원 선까지는, 어, 저평가를 받더라도, 어, 상승세를 보일 수 있는 가격이다. 그리고 이십을 받-, 멀티플 이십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하게 팔조이기 때문에, 어, 지금 대비해서는 뭐 적어도 세 배, 뭐 삼십만 원, 뭐 이십사만 원, 이십육만 원 이 선까지도 충분하게 올라가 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려놨으니까 들어오셔서 직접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는 방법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이팔 일사팔팔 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또는 텔레그램이 없다, 나는 하기 불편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문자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또 바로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입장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입장 링크 있으니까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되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죠. 삼천당제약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어, 링크 있으니까 링크 따라 들어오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삼천당제약 미국 계약 나올 거다, 미국 계약 나올 거다. 시계열적으로 밀렸지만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스탠스는 조금 실망감이 있겠지만 미국 계약 결국에는 나올 것이다, 안 나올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실현이 되고 있다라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